사랑은 자신을 잊는 데서 시작된다. 장 폴 사르트르. 사랑이란 결국 나 자신을 내려놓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라 너를 먼저 바라보고 너의 행복을 나의 기쁨으로 삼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을 소유하려 하고 사랑 속에서도 여전히 나를 지키려 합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말합니다. 사랑은 자신을 잊는 데서 시작된다. 진정한 사랑은 계산이 아니라 헌신이고 조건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로맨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가진 이기심을 조금씩 내려놓는 훈련입니다. 내 말이 옳음을 주장하기보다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선택. 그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은 나를 잊을 때 가장 깊어집니다. 내가 중심일 때는 쉽게 서운하고 쉽게 흔들리지만 내가 너를 먼저 바라볼 때 그 안에서 오히려 더 큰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역설적인 사랑의 진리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사랑을 하고 있다면, 혹은 사랑을 꿈꾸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내 욕심보다 상대의 행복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가? 나는 내 자존심보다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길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가? 사랑은 결코 자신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나를 잊을 때 우리는 사랑 안에서 더 넓고 더 단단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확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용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사랑할 때 나를 잊고 오히려 더 큰 나를 발견한다. 나는 사랑을 통해 나를 넘어선다. 나는 진심으로 사랑할 용기가 있다. 나는 사랑으로 나와 세상을 성장시킨다. 이 확언은 우리에게 사랑의 본질을 일깨워줍니다. 사랑은 나를 잊는 순간 시작되고 그 순간 나는 더 큰 내가 됩니다. 장 폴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자신을 잊는 데서 시작된다. 이제 오늘 하루 당신의 사랑을 돌아보세요. 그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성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진정한 자유와 성장을 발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